아침형과 저녁형의 건강관리 포인트 모르면 병든다. 사람은 생체 리듬에 따라 아침형과 저녁형으로 나뉘며 각각 건강관리 포인트가 다릅니다. 화면을 톡톡 치면 건강 튼튼입니다. 아침형은 이른 시간부터 에너지가 높고 활동적이지만 오후 이후 피로가 쉽게 쌓입니다. 관리 포인트. 첫째, 수분 보충. 아침 기상 후 체내 수분이 부족하므로 미지근한 물을 마셔 신진대사를 촉진해야 합니다. 둘째, 균형 있는 아침 식사. 단백질과 복합 탄수화물을 함께 섭취하면 집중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오후 휴식 관리. 점심 이후 10분에서 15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으로 에너지 저하를 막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형은 늦은 밤까지 활동적이지만 수면 부족과 불규칙한 식사가 문제입니다. 관리 포인트. 첫째, 취침 루틴 고정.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이 생체 시계를 안정시킵니다. 둘째, 가벼운 저녁 식사. 늦게 먹는 습관은 비만과 위산 역류를 유발하므로 저녁 7시 이전에 소화 잘 되는 음식이 좋습니다. 셋째, 아침 햇빛 노출. 아침 햇살을 10분 이상 쬐면 멜라토닌 분비가 조절되어 수면 리듬이 개선됩니다.